CCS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시 소태면 별묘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정난채입니다. 우리 별묘마을은 법정리인 오량리 행정마을 중 한 곳으로 소태면의 중심 마을입니다. 소태면의 중심에 있으며 동쪽으로는 구룡리와 야덕리, 서쪽으로는 복탄리, 남쪽으로는 중청리, 북쪽으로는 주치리와 이웃을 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재앙을 모르고 상부상조하는 평온한 고장으로 쟁골과 새터말, 능말, 재경골 등을 자연마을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마을은 청계산 명기를 타고 아늑한 산기슭에 자리 잡았으며 조상 대대로 이어온 충효의 고장입니다. 별묘 선왕제는 주민들의 마을의 안녕과 풍요를 기원하기 위하여 지내는 마을 제사로 매년 음력 1월 14일 지내고 있습니다. 마을 앞을 지나가는 길이 확장 포장되면서 선왕당이 없어진 후 변고가 자주 생겨 당집을 짓고 장승을 세워 선왕제를 지낸다고 합니다. 별묘 마을은 2022년 9월 자원봉사 활동인 안녕 충북 나눔 마을에서 선정되어 당시 현판식도 진행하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고령화된 농촌 마을을 대상으로 2주간 릴레이 자원봉사 활동을 펼쳐 마을에 활력을 불어넣는 사업입니다. 현재 우리 마을엔 남자 54명, 여자 62명 등 모두 116명 주민들이 오손도손 모여 살아가는 마을입니다. 대부분의 주민들은 쌀 농사와 밭농사, 과수농사를 지으며 생활하고 있고 소태면 중심이다 보니 일부 주민은 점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별묘 마을 회관은 지상 1층 규모로 여름철이면 무더위 쉼터로, 겨울철이면 사랑방 역할을 하며 주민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별묘 마을 주민들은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 위하여 또 많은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충주시 소태면 별묘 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